핑크 노이즈는 저음 밸런스에 더 적합합니다. 핑크 노이즈 기법을 꽤 추천드렸지만 그렇다고 완벽한 밸런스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음보다는 저음 밸런스에서 만큼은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것은 굉장한 이점입니다. 초보자 믹싱에서 대부분의 문제는 저음 밸런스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웬만큼 숙련되지 않고서는 저음 밸런스를 제대로 잡기 힘듭니다. 또한 웬만큼 좋은 장비나 룸이 아니고서는 저음에서 항상 문제를 일으킵니다. 핑크 노이즈 기법은 저음 밸런스에서만큼은 상당히 탁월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서 가장 먼저 강조했던 것처럼 편곡에서 저음 악기에 대한 올바른 배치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